술안주로 딱이네요. 목 막혀서. 여러분, 제가 한마디만 해도 되겠습니까? 실례가 안 된다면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, 반갑습니다. 찌남이. 네, 오늘 먹을 맥주는 라핀 쿨타라는 맥주고요. 이 맥주는 핀란드 맥주입니다. 네, 처음 봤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우유 품은 만주. 안에 우유가 들어있나? 우유가 아닌데. 술안주로 딱이네요. 목 막혀서. 마셔보겠습니다. 라핀쿨타.
괜찮은 것 같은데. 사실 <clears throat> 제가 술 맛은 잘 모르기 때문에 맛평가는 잘 하기 힘든데 그냥 시원하니 맛있는 맥주일 것 같다. 만주, 만주. 제 최애 맥주요? 최애 맥주. 그 커피 맛 나는 거. 그 커피 맛이랑 초코맛 있는 거. 잘 먹었습니다. 역시 맥주는 라핀쿨타죠. 잘 먹었습니다. 안녕.